동수는 참 외롭고 고독한 인물이에요. 어느 날 갑자기 장기 적출을 하는 집단에 동수가 납치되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不死身の男ドンスの悲しみとか成長というか、要は
제 스스로에 대한 질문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팔이 잘리면 어떨까? 어떤 정도의 고통일까? 어떻게 표현이 돼야 되나? 그런 것들을 고민을 좀 많이 했었고,
コネクトってなんだっていうサスペンスっていうのは、原作から外すことはできないというか、それがテーマだと思ってます。
내 눈 가져간 놈이 살인자였어.
진섭은 굉장히 고요한 사람이에요. 그 고요함을 침범받았을 때 혹은 자신의 주관이 누군가에게 침해받았을 때 굉장히 결단력이 있는 사람이고, 그간에 제가 보여드리지 않았던 어떤 캐릭터의 분위기를 내고 싶었고, 잘 해야겠다, 보는 사람들이 즐거울 수 있도록 제 소임을 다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제일 컸어요.
集中力が高くて、本番撮っている中で直感的に何か生かしていく、その時間の中で、いろいろ思いついたこととか感じたことをそのまんまお芝居につなげていくっていう、見ていて面白かったですよね。すごくえって。
뭘 알고 있는 건데 나에 대해서.
이랑이는 커넥트의 비밀을 알고 있는 동수의 유일한 조력자입니다.
敵か味方かわからないっていう。最終的には実はイランもただものではなかったっていう。
예상치 못한 모습들이 튀어나올 수 있도록 캐릭터 설정을 하는데 중점을 좀 뒀던 것 같아요.
勘のいいというか、度胸もいいし、繊細でもあるし、すごく将来が楽しみな女優さんだと思いますね。
그쪽을 돈다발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나는.
초능력까지는 아니고 신기라고 해야 되나? 육감 같은 그런 걸로 인해서 수사를 하고 범인을 찾아가는 데 있어서 독보적인 형사입니다. 범죄자들 소탕하는데 어떤 사명감을 가진 한 번쯤 해보고 싶었던 장르의 좋은 캐릭터, 굉장히 반가웠던 것 같아요.
변태 새끼가 사람 죽여놓고 예술가 흉내를 내고 있네?
이번 현장에서 같이 했던 모든 배우들 다 호흡이 좋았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재미있게 찍었고,
まあ雰囲気はすごく楽しかったですね。良かったです。受け入れるエネルギーが強いのかな。なんか非常に思ったよりもずっとスムーズに進んで。
정해인 배우와의 어떤 호흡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저한테는 크게 왔었고,
경표 배우랑은 극 중에서는 수적이지만 촬영장에서는 너무너무 재미있게 웃으면서 서로 의견도 공유하고 어떻게 하면 씬을 잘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을까?
서로를 생각하면서 연기했을 거라고 믿어요.
원래 되게 해인 선배님 팬이었는데 이 작품 통해서 더 팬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좀 부족한 부분들을 선배님이 알려주시는 부분도 많았고 되게 의지가 많이 되는 파트너였던 것 같아요.
혜준 배우 같은 경우는 자기 샷을 찍지 않는 순간에도 정말 상대 배우를 위해서 열심히 연기를 해줬고,
밝고 성실하고 굉장히 지칠 법한 촬영장임에도 불구하고 그 밝음을 잃지 않았던, 그래서 그 덕분에 저도 같이 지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젊은 배우들이 연기를 잘하는구나. 촬영 들어가기 전에 아이디어를 교환할 때라든지 의견을 서로 주고받을 때 힘도 됐고.
ことが逆にそれを跳ね返す時にできるエネルギー、力になってるんだなっていうのは感じましたね。